자, 이제 카라를 부착하겠습니다. 지금 부착하는 거는 임시 고정입니다. 뒷중심선, 몸판의 뒷중심과 요 카라 스탠드의 뒷중심 맞춰 놓으시고, 소매의 요 중간 부분이 어깨점이라고 했습니다. 그 어깨점에 카라 스탠드에 너치를 부착하셔야 되죠. 그리고 다음 카라의 여기 부착 지점 있죠. 요 부분 여기서부터 해올 겁니다. 지점 끝부분에 카라 끝을 딱 놓으시고, 시접이 1cm였다. 요거 감안하셔서 위치를 잡아주십니다. 임시고정이라고 했습니다. 8mm 선 정도로 재봉해 주십니다. 임시고정이니까. 자, 각 부분의 시접은 두꺼워서 버겁다 이러시면은 조금 쳐서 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점 원단들이 목선이 늘어나지 않게끔 끌어올려 주셔서 위치를 임시 고정으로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확인 하시고 여기 카라 부착 지점이 맞는가, 요 끝이 여기가 맞아졌는가 확인하시고, 여기서도 맞아졌는가 확인하시고, 나중에 이제 요 부분은 안단을 연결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줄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입혀지게 되겠죠. 요즘에는 유니섹스라서 여밈을 그냥 남성 쪽으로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아무 쪽이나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고전식이면 여성이 이렇게 올라오겠지만 요즘에는 무관하게 이렇게 만든다. 안감의 소매입니다. 앞뒤가 있는 이 안감일 경우에는 앞뒤를 맞춰 주셔야 되죠. 그래서 미리 이렇게 서로 짝지가 될 걸 대칭으로 배열해 놓으셔서 안팎을 구분해서 놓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겨드랑이 쪽부터 재봉을 하는데 둘 중에 하나, 아무 쪽이나 상관없습니다. 창구멍을 두십니다. 중간 부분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개 다 하는 게 아니라 옷이 두꺼우면 창구멍을 좀 크게 내시고 안 두꺼우면 작게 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내어 주시면서 겉감과 고정할 때 쓸 끈고리감, 실고리 같은 걸로 할 수 있다 했습니다. 그런 용도로 쓸 끈고리감을 같이 재봉해 주십니다. 여기 소매가 이제 밑으로 빠져나가지 말라고 해주는 거죠. 그 다음 펼치셔서 보시면 주름 분량이 있었습니다. 소매의 주름 분량 아무 방향으로 눕히셔도 됩니다. 그 주름분을 재봉해 놓으십니다. 나중에 이제 소매 안단과 연결할 때 이 부분의 주름분은 이렇게 상침하지 않고 그냥 합니다. 요래 해도 되고 요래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한쪽만 창구멍을 내었습니다. 한쪽은 창구멍 없이 그냥 쭉 하십니다. 겨드랑이 쪽을 가다가 실고리감 하나 넣어주고, 재봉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소매는 되었고, 여기에 아무 쪽이나 이쪽이든 저쪽이든 상관없다. 주름. 자, 그러면 소매는 1차적인 건 끝났고요. 뒷판에는 중간에 활동 여유분을 주었습니다. 활동 여유분을 주는 대신에 여기 안단 분량을 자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붙이겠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뒷중심 요거 밑판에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다가 여기서 바로 꺾지 말고, 직각으로 꺾지 말고 스무스하게 옆으로 넘겨라. 그만큼 활동 분량을 주시고, 여기서도 또 스무스하게 가서 중심 될 부분에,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활동 여유분을 넣어준 뒷판이 되죠. 요 뒷판에다가 안단 준비하신 거, 방법은 이렇게 해서 안단 분량을 이렇게 재봉해 가시는 방법도 있고, 한 줄 꺾어서 다려주시면 좋죠. 요 재봉선으로 해주시고, 여기 넛지 있었습니다. 넛지 앞판을 가져오셔서 앞판의 옆선과 방금 뒷판 한 곳을 겨드랑이를 이으십니다. 뒷판과 앞판 부분을 겨드랑이를 연결하십니다. 여기서도 각각의 너트 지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다가 여기서도 겨드랑이쯤에 가까워졌을 때 끈고리감을 넣어주십니다.
끈고리감 넣었고요. 겨드랑이 되었죠. 그러면 이제 소매 부분을 연결하겠습니다. 소매 데리고 오셔서 앞판 뒷판 구분하시고 겨드랑이 점 먼저 맞추십니다. 시접은 뒷판 쪽으로 가시도록 해놓으십니다. 여기서도 너트 지점이 있었죠. 너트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도 시접을 뒤로 보내주고 소매를 가져오셔서 겨드랑이 점부터 맞춰주시고 앞판 어깨점부터 해서 또 너티 따라 맞춰주시면 이제 뒷판의 여기 안단 분량을 만들 수 있죠. 뒷판 안단 분량을 이제 안단과 연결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뒷중심을 고정하십니다. 그 다음 여기 안감의 뒷중심에 재봉선을 확인하셔서 뒷중심 표시해 주시고요. 그 다음 뒷목선 이렇게 따라서 가시면 이 부분과 맞출 수 있죠. 시작점이 될 부분, 중간 부분 얕게 상침으로 이때 시접 주의하시고 안단을 연결하였으면 뒤집으셔서 안단의 시접을 잘라 주십니다. 그래서 뒤 안단까지 붙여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부분에 요렇게 붙여야겠죠. 근데 앞부분에 안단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안단과 연결을 해야 여기 어깨의 안단 부분이 맞춰지겠죠. 밑단에 안단 붙이겠습니다. 밑단의 안단은 길게 생겼죠. 길게 생겼는데 이렇게 밑으로 처지는 부분이 겉감과 만나고 살짝 내려가는 부분은 안감과 만납니다. 이 부분이 겉감과 만납니다. 뒷중심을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도 가름솔 하시고 잘 찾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놓았을 때 밑으로 처지는 부분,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부분이 겉감과 만난다. 그러면 요게 거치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십니다. 옆선 넛지 맞춰주시고 시접은 뒤로 보내주시고 그 다음 뒷중심 맞추시고 너저분한 거는 잘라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다려 주십니다. 요거 다릴 때 지금까지 재봉했던 안감의 모든 재봉선을 다 다려 주십니다. 요거 펼쳐서 요거 다려 주시고 여기 소매, 옆선 요런데 뒷중심 요런 거 다 다려 주십니다. 안단은 지금 다리는 게 이 다림의 거의 끝이거든요. 겉감 다리면서 안감까지 이런 옆면 부분을 다 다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다려 주셔야 됩니다. 요거 다리실 때 앞판의 안단 부분을 1cm 꺾으셔서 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요 꺾은 게 잘 유지되라고 딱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해 놓으시면 잘 되죠. 그리고 요 사이에 너치점들이 있었습니다. 너치점 표시해 놓으십니다. 왜 너치점이 있냐면 안단과 연결할 때 너치점을 맞추어서 하라고 너치점들을 내어 놨습니다. 그 지점을 표시를 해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해 놓으십니다. 자, 지금 다리면서 안감 다리면서 앞, 안 단도 다려준다. 그리고 넛지점을 표시해 놓는다. 자, 그러면 안감 다리고 오겠습니다.